안녕하세요, 히상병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하츠 오브 아이언을 하는데 있어서 편리함을 주는 모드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는
World News Korean Expansion.
입니다. 이 모드는 당시의 현실 시간대에서 있었던 사건들과 뉴스를 호이에서 보도되며 보여주는 형태를 두고 있습니다. 플레이어가 어떤 중점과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도 뉴스에 조금씩 반영되기도 합니다. 호의를 하면서 멍 때리며 기다리는 시간이 많을 때 이 뉴스 기사를 읽어보면 재미가 쏠쏠합니다. 두 번째는 제너럴 플랜입니다. 국가판무관부라고도 불리는 이 모드는 기존 바닐라에서 독일이 건설할 수 있는 국가판무관부가 상당히 제한적이었다면 이 모드는 국가판무관부를 상당수로 건설할 수 있으므로 호의를 하는데 재미를 줍니다. 유럽은 물론 아메리카와 일본, 중국에도 건설할 수 있네요. 거기다가 롬멜이 아메리카 총독이 되었습니다. 다음은
German March Collection.
입니다. 모드는 가슴이 웅장해지는 독일 군가를 세트로 들을 수 있는 음악 모드입니다. 다음은
Vanilla U I four T N O.
입니다. 참고로 이 모드는 티노 모드 전용 모드입니다. 이 모드는 티노에서 굉장히 알아보기 힘들고 욕 나오게 만드는 네온사인풍의 연구창을 우리에게 친숙한 연구 이미지로 바꿔줍니다. 이름 그대로 바닐라풍으로 바꿔주는 모드는 티노의 낯선 인터페이스와 이미지 때문에 꺼리는 분들에게 여러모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모드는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도 편의성 있고 독창적인 좋은 모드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